셋, 둘, 하나, 출발! 출발 반응 속도 거의 비슷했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라이빙 멘탈이 굉장히 중요해요. 멘탈. 멘탈 바사삭 되면 바로 콘 터치하니까. 자, 이십삼 번 차량은 지금 가속은 좋은데 브레이킹이 너무 늦어요. 잘못하면 콘 칠 수도 있습니다. 약간 마진을 두고 해보세요. 자, 코너 탈출할 때 understeer 나지 않도록 이십사 번이 빨라요. 이십사 번이 빠릅니다. 자, 이십사 번이 빨라요. 이십삼 번 분발하셔야 돼요. 자, 이번에 이십삼 번 역전했어요. 이십삼 번 역전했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지. 자, 탈출 understeer 억제하셔야 돼요. 이십삼 번 understeer 때문에 느려지고 있어요. 지금 이십사 번이 빠릅니다. 라스트 두 바퀴. 라스트 두 바퀴. 자, 이십사 번이 빨라요. 이십사 번. 어, 실수 나왔어. 이십삼 번 실수 나왔어요. 아. 자, 코너 탈출할 때 스티어링 빠르게 풀어주셔야 돼요. 어, 라스트 반 바퀴. 오케이, 피니시. 두 분 다 천천히 속도 줄여주세요. 천천히 속도 줄여주시고, 자, 이번 라운드 이십사 번 차량이 승리를 했습니다.